흰머리다! 흰머리다, 흰머리! 흰머리 있다!
고생하지 않았고요.
흰머리 있다!
모두 다 여러분이 고생하셨고 저는 늘 감사하고 죄송할 따름입니다. 네, 공연은 늘 완벽해요. 사랑합니다.
지금은 우산 부수고 여관방에서 와 하고 있는 중입니다. 혹시 들은 적 있는 일을 하는 중일 겁니다. 저는 이렇게 긴 노래할 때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쉴 수 있으니까요. 사실 그동안 원캐들이 되게 고생했는데 조연이나 원캐들보다는 극 자체가 되게 무겁기 때문에 이 무거운 극을 계속 끌고 나가는 우리 주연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간중간 격려도 좀 해주고 싶고 칭찬도 해주고 싶고 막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잘 못한 것 같아요. 너무 고맙고 내가 뭐라고 이게 뭐 아는 사람이라고 와준 우리 팀원들한테 너무너무 고마워요. 그리고 마음을 표현할 시간이 없다는 것도 너무너무, 그건 또 너무너무 안타까워요. 이제 1회인데요. 2, 3, 4회 하는 동안에 저는 계속 틈틈이 나타나겠습니다. 이럴 때, 시간 날 때. 사랑합니다. 우리 팀.
안녕하세요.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네. 소연이입니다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첫 공을 하고 있는데요. 공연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함께하는 기분이 컸던 것 같아요. 번지점프를 하다는 저한테 되게 많이 생각을 하게 해주는 작품이었고, 자체에서 역할은 크지 않았지만 기획이나 이런저런 일을 많이 하게 됐었는데 그때는 극에 대한 생각을 많이 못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근데 번점은 이 역할을 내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, 어떤 성격인지 감정인지를 정말 많이 생각하고 내가 그 배역으로 살아가는 걸 경험하는 그런 새로운 경험이 되었던 공연이었어요. 아직 공연이 진행 중이어서 사실 공연 끝나고 어떤 <laughs> 마음인지 모르겠으나 제가 MT를 못 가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이 더 뭔가 마지막 메시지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음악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사실 이럴 수 있는 부분이 많지가 않아요. 많지 않은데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 했는데요. 같이 잘 함께 해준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, 아니 작품뿐만이 아니라 다음에 또 만나서 놀고 먹고 콜라 마시고 그랬으면 <laughs> 좋겠어요.
이 극을 통해서 좋은 사람들을 많이 얻어가는 기분이어서 마음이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. 그게 너무 좋고요. 여러분 사랑해요. 끝까지 화이팅!
네, 다시 왔습니다. 지금은 2회 차 술집 씬을 하고 좀 이따 인우가 우산을 때려부술 예정입니다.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까 그런가 봐를 틀려가지고 너무 마음이 무겁네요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뭐 어떡해. 다시 할 거야? <laughs> 내일 잘하면 되지. 네. 아무튼 우리 학생들 조금 지금 2회라 그런지 체력적으로 좀 힘들어 보이는데 제일이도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해. 오늘 좀 강민이랑 리법이랑 방금 좀 잘 때린 것 같아요. 그리고 2회차 관객이 되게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잘 좀 웃어주는 것 같고, 그리고 약간 관객들도 나이대가 좀 있다고 해야 되나? 근데 그 앞에서 너무 당당하게 선생님 까한 노래를 불러가지고 잘 이래도 되나? 약간 사람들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. 예. 화이팅! 사랑해. 또 올게요.
지금 말하면 되나?
말하면 돼. 샘물인데 나 또 왔어.
예. 안녕하십니까. 대근 역할을 맡은 윤샘물입니다. 네. 우선 3개월, 4개월 동안 모두 너무 고생 많이 했고요. 다들 처음에는 뭐 어색해서 눈도 못 마주치고 막 그랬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장난 많이 치고 서로 의지도 많이 하면서 되게 좋은 추억 만들었던 것 같고요. 되게 즐거웠습니다. 사실 뮤지컬이란 건 저도 두 번밖에 안 해봐서 잘 몰라서 이번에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웠고요. 또 딱 부족한데 서로 부족한 것들을 각자 메꿔주면서 되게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공연이 끝났지만 그래도 이 인연의 끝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사람들이었고 함께해서 감사했습니다. 네, 뭔가 되게 정색하면서 얘기하는 것 같아서 좀 어색하긴 한데 술자리에서 봅시다. 예!
네, 안녕하세요. 테이 역할을 맡은 김진우입니다. 지금은 7월 6일 토요일 저희 팀의 첫 공이 끝나고 일막이, 아, 첫 공이 끝난 게 아니구나. 일막이 끝나고 저는 다 끝난 기분이네요. 테이는 일막에 주로 많이 나와서 마음도 바쁘고 막 옷 갈아입는 것도 바쁜데 노래 두 곡을 끝내고 일막도 잘 끝내서 지금 마음이 많이 뿌듯하고 이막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번점팀 모두 다 3달, 4달이 다 되어가는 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동안 서로 마음이 아픈 일들도 있을 수 있고 서운한 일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은 다 지나고 나서 엄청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거라는 믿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오늘 첫 공도 잘 끝내고 내일 두 팀의 막공도 잘 끝내서 같이 기억했을 때 행복하게 남을 수 있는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저부터 <laughs> 잘해보도록 할게요.
에너지 넘치고 서로 잘 챙겨주는 팀원들 덕분에 저도 새로운 역할의 새로운 작품이지만 엄청 행복하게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같이 하는 모든 사람들 한 명도 아프지 말고 빠져나가지 말고 다 같이 오래오래 볼 수 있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끝까지 잘해요.
소감 말하라고?
그냥 하고 싶은 말.
고생하셨고요. 곧 전역을 할 거니까요. 지금 계속 휴가예요. 당신들은 열심히 월급을 받으시고요. 일을 하셔야 돈을 받으니까요. 저는 휴가를 가서 열심히 놀다가 전역을 하겠습니다. 번지점프 너무 힘들었지만 힘든 만큼 보람된 공연이었고요. 다들 이제 자신들의 숨은 끼를 충분히 발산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 싶네요. 무슨 말을 또 해야 될지 사실 감이 안 잡히는데 어쨌든 서영쌤 열심히 돈 벌어서 나중에 밥 사주세요. 진심이에요.
마지막에 감동이 많이 그랬어요. 그리고 여기 잃어버렸던 돈의 동무도 찾고.
<laughs> 연락처도 받고 있어.
스텝 저 뒤에 옆에.
중간에 아유 고생했어요 막공하신 태인님. 이번에도 무릎을 꿇으셨더라고요.
끝났어요 이제.
끝났어요.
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네, 공연은 늘 완벽해요. 사랑합니다. 아유, 아유 아까 진짜 일막 끝나고 빡쳐가지고 죽을 뻔했네 진짜.
왜요?
진짜 씨.
왜요?
여기선 여기서 지랄하고 저기선 저기서 지랄하고 진짜. 아유 씨.
사랑합니다. 우리 팀.